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에이치엘비가 항서제약의 면역항암제 캄렐리주맙의 판권 확보 소식이 신의 한 수다, 이런 해석 기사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수급상으로는 육 일 연속으로 프로그램 매도가 나왔고요. 예, 누적 공매도 잔고도 지금 구백십구만 주를 넘어서 진양곤 회장의 이 최대 주주 지분하고 이제 물량에서 이제 비슷한 수준까지 이제 계속 육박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 부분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트 흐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전반적으로 이제 외국인 기관들이 뭐 매도하는 가운데 주말에 있었던 뉴욕 증시 흐름도 별로 좀 좋지 못했는데요. 아, 상대적으로 뭐 에이치엘비는 흐름은 어, 시장 대비해서는 이제 뭐 나쁘진 않았습니다. 수급상으로 보시게 되면 육 일 연속으로 이 프로그램 매도가 외국계 매도와 같이 일단 나오는 흐름들을 보이면서 어, 수급상의 이 부분의 흐름들을 좀 바꾸지 못하는 상황에서 삼 일 이제 하락을 하면서 한 이 주 정도 이렇게 반등세를 보였던 박스권 상방에 관련되는 부분이 하방으로 바뀌는 데는 한 삼 일 정도 걸렸고, 볼린저 밴드 하단에서는 이전과 마찬가지로 이제 반등세가 이제 이틀 정도 나타나면서 볼린저 밴드 하단의 어떤 지지 흐름은 좀 확인하고 일단은 끝났죠. 아, 그래서 이제 종가가 이만 팔천육백 원 건이고, 어, 거래온 순간 거래량에서 보시게 되면 오늘, 어, 제이피모간 쪽에서 이제 육만 팔천 주 정도 매도세 흐름들이, 어, 나오면서 수급 개선이 여전히 되지 않는 상태에서, 어, 이제 매도를 할 때는 이제 거래량을 키우면서 음봉으로 내려갔고요. 반등세가 나올 때는 또 거래량을 또 줄이면서 윗꼬리 형태. 이 윗꼬리 형태는 이제 구월 달에 삼만 이천칠백 원대도 많이 보였고, 그 다음에 이제 하락을 하기 전에는 이제 삼만 천 원대에서 이제 윗꼬리들이 많은 상태였죠. 아, 그러다가 이제, 아, 이제 그 추세 지표가 시간 좀 후행적이니까 이 부분이 이제 돌 때 이제 바로 누르는 어떤 물량이 나왔고, 지금은 이제 단기 어, 일봉상의 어떤 추세 지표는 이제 하락 추세 선에서 있으면서 올라가면 이제 뭐 오일선에서는 저항을 맞고, 어, 흐름이 나타나는 흐름이죠. 그래서 이제 장중에 이만 구천삼백오십 원까지 아침에, 어, 반등세가 나타났던 부분들이 어, 이제 에스모 학회가 이제 이십사 일 날 끝납니다만, 나름 이제 여러 가지, 어, 에스모 학회에 대한 어떤 기대감과 그 다음에 이제 여러 이제 기사들로 전해지는 재료들은 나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빠졌다가 반등은 좀 약한 흐름들로 보여지는데요. 어, 그래서 이만 구천 원대를 유지를 못하고 다시 이만 팔천육백 원권으로, 어, 내려오면서 마감이 되었죠.
시간에는 또 백 원 정도 빠져서 이만 팔천오백 원. 그래서 무상증자 이제 기준, 기준 이전으로 보면 한 삼만 원대 한 초반 정도죠. 지금 이전 가격으로 보게 되면. 그래서 여전히 박스권 하단에 다시 이제 머무는 어떤 흐름이 차트상으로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지금 유월 달에 이제 가격 조정하고 난 다음에 한 달, 두 달, 석 달, 넉 달째 지금 장기 박스권 하단 가격에서 그냥 박스권 움직임으로 어, 윗단의 어떤 고가를 이제 넘어가지 못하는 흐름들을 이제 게, 계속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이 넘어가려면 최소한 삼만 이천 원권 위나 그 다음에 확실하게 올라가면 삼만 오천 원권인데, 어, 여기도 계속 이제, 어, 박스권 상단에 가면 저항 매물들이 계속 나오는 어떤 흐름의 수급 압박은 예, 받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죠. 그래서 이번 주에, 어, 반등은 결국, 결과적으로 볼린저 밴드 하단 부분에서 삼만 원대 round number 가격을 오일선 저항을 좀 회복하면서 이십일선까지 이제 반등이 나오는지 여부가 일단 단기적으로 중요한 어떤 차트상의 어, 구간이겠죠. 이 구간에서 들어가는지 여부가 중요할 거고, 자, 기사 관련되는 부분은 에스모 관련되는 기사가 계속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지난주에 있었던 이 판권 관련되는 부분도 이게 굉장히 중요하니까 나름 여러 가지 좀 의미가 있는 해석 기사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신의 한 수다. 왜냐하면 결과적으로 보게 되면, 어, 캄넬리주맙의 이제 판권 인수가 되니까 만약에 내년도 이제 허가를 받고 이제 매출이 발생하게 되면요. 보통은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보다는 이천이십오 년도 이제 본격적인 매출인데, 그 내년도에 빨리 이제 준비를 하게 되면 올달 기준으로 한다면 한 삼 개월 이내에 어, 매출이 나갈 수 있는 어떤 흐름들, 뭐 피비엠 등록도 미국에서는 또 해야 되는 상황이니까 본격적인 매출은 이천이십오 년이다. 어, 이렇게 봤을 때 이제 매출이 나가면 캄넬리주맙의 이제 매출까지 더해진 매출이 아, 이제 엘레바 입장에서는 잡히지 않습니까? 그럼 보면 에이치엘비 입장에서는 자회사의 이런 흐름들을 그대로 받기 때문에 회사의 어떤 타켓하는 이제 매출 목표도 기존의 어떤 흐름보다는 더욱더 상향할 어떤 계획이 많죠. 이미 이제 그 캄넬리주맙 같은 경우에는 이 면역관문 억제제로서 중국에서는 어 가장 이제 매출 규모가 큰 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항서제약 입장에서는. 그래서 이렇게 나름 이제 블록버스터인 캄넬리주맙을 이 판권 인수로, 그것도 영원의 이제 upfront fee를 받으면서 엘레바 테라피틱스가 이 마케팅이라든지 유럽의 어떤 협상들의 어떤 원활화를 위해서 어, 에이치엘비가 제의를 했던 부분에 대해서 항서제약이 장기적인 로열티를 기대하고, 사실은 이제 어, 항서제약이 이제 뭐 중국 외에 미국이라든지 유럽 쪽에 이렇게 어, 판로를 이제 개척하기 상당히 많이 노력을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미국 법인인 루잔나도 이제 설립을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이 엘레바가 이렇게 어, 몰아서 이렇게 뭐 마케팅이라든지 하는 것이 어, 미국이나 유럽 쪽에서 더 유리하다 이렇게 판단을 하면서 이 판권을 이제 넘겨줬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에이치엘비 입장에서는 이게 신의 한 수가 될 수 있는 겁니다. 당장에 뭐 재무적인 지출이 나가고 있는 상황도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긍정적인 어떤 평가를 받고 있고, 항서제약이 뭐 작은 제약사도 아니고요. 시가총액으로 보면 뭐 탑에도 탑텐에도 뭐 들어갔고, 지금도 이제 오십 위권 안에서 어 지금 이십사 위 정도 규모의 항서제약이 어 있는, 그 중에서도 항서제약이 요번에 이제 그 에스모도 열, 에스모 학회에서 열여섯 개 정도의 이제 임상 관련되는 뭐 발표로 하고 있고, 캄넬리 주막 같은 경우도 거의 뭐 시그니처 제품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어떤 어 제품 관련되는 부분에서 글로벌 판권을 이 엘레바에 양도했다는 것이 상당히 이제 큰 의다. 그래서 이제 외신에서도 계속 이제 이 부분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판권 인수로 에이치엘비와 엘레바가 누릴 수 있는 기대익이 굉장히 클 것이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캄넬리 주맙의 이 매출까지도 어, 가세를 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승인되게 되면 리보세라닙의 이제 이번 간암 관련해서 병용 특허가 이천삼십팔 년까지 연장되기 때문에 어, 특허 만료 기간까지 예상 수익도 대폭 늘어나기 때문에, 그래서 주가 상승해서 이제 주말에 보니까 이제 유튜브에 공개되었던 진양곤 회장의 이 코리아 인베스트먼트 위크에서 얘기했던 어, 자료를 본다라고 하면, 향후에 이제 삼 년, 오 년의 피크 매출 어, 들어가는 어떤 부분들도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으니까 주가 측면에서도 에자이나 베이진사를 예를 들었는데, 어, 사실 이제 삼상 관련해서 지금 이제 허가를 앞두고 있으면서 주가가 이렇게 빠지는 아주 조금 보기 드문 어떤 상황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향후에 이제 상승 포타, 아, 모멘텀 같은 경우나 잠재력, 포텐셜은 훨씬 더 강하다 이야기했는데, 주가가 이제 좀처럼 이제 장기 박스권 하단에서 어, 벗어나지는 못하는 흐름들을 계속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 간암 임상 결과 이제 뭐 굉장히 이제 데이터상으로 확보되었던 효능이라든지 안전성 이런 어떤 경쟁력으로 허가된 다음에 다섯 번째 이제 간암 치료제입니다만, 기존의 시장을 가장 점유율을 높게 하고 있는 로슈나 아, 뒤따라가고 있는 아스트라제네카 제품 대비해서 best in class로 등극할 가능성을 어, 높게 보고 있는 경우가 이 이제 환자에 상관없이, 예, 간 기능이 어떤 저하되었던 이런 등급에 상관없이 효과를 볼 수 있는 부분과 이 출혈 관련되는 문제라든지 반감기가 낮아서 이렇게 적응, 어, 대응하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어떤 이제 기존에 앞서서 시장 점유하고 있는 제품들에 비해서 이런 이제 unmet needs가 훨씬 더 보편적으로 적용될 수 있는, 어, 제품들이기 때문에 이런 기대감들은 여전히 있는 상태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에, 그래서 간암 시장이 지금은 한 사조대입니다만 이 이천삼십 년 정도 되면 한 뭐 서너 배 정도 더 이제 커질 걸로 지금 특히나 미국에서 이제 치료 시장 자체가, 어, 커지고 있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죠. 아, 그래서 심경재 에이치엘비 대외 협력팀 상무 같은 경우에도, 어, 십오 년간 안정적 이제 사건을 확보하게 됐다. 항서제약과 협력을 통해서 또 기타 이제 간암 외에도 여러 이제 고형암 쪽이라든지 아, 네오주반트 같은 부분의 어떤 적응증 관련되는 부분들도 추가적으로 협의를 하면서 이 장기간 블록버스터 매출을 실현할 거다. 블록버스터라고 하면 보통 일조를 이야기하는 거죠. 아, 그래서 향후에, 아, 상당한 어떤 수준의 매출과 이익 관련된 어떤 기대감이 있는 어떤 상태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자, 오늘 항서제약의 어떤 주가를 보시게 되면 뭐 큰 흐름은 없습니다. 여전히 이제 일주일 넘게 이 주 정도 나름 이제 오십 위안 관련되는 부분을 넘어가는 어떤 흐름을 하다가 지금 시월달 들어서 여기도 그냥 플랫형으로 조금씩 조금씩, 어, 떨어지는 상황인데 오늘은 영 점 팔이 퍼센트 조금 올랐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수렴한 이평선에서 방향성은 내지 못하고 있는 상태고요. 어, 결국 이제 수급상의 압박들이 계속되고 있죠. 시월 이십삼일 오늘 기준으로 보시게 되면, 어, 공매도 관련해서 비중 자체 여전히, 어, 십이 퍼센트, 수량은 좀 줄었습니다만 이 거래량도 좀 줄었기 때문에 여전히 두 자리 숫자를 유지하고 있고요. 이 잔고는 지금 이제, 어, 제가 참고로 최대주주 진양곤 회장의 보유 주식 수가 구백사십구만 주입니다. 근데 이제 공매도 잔고 수량이 구백십구만 주입니다. 시월 십구일 기준으로요. 이 뭐 최대주주 수준하고 비슷한 지금 공매도 관련되는 부분의 잔고를 지금, 아, 가지고 있을 만큼 수급상의 어떤 교란 원인이 계속 이제 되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리고 대차거래 관련되는 부분은 신규 체결도 오늘도, 어, 지난주에 이어서 지금 이제 상한보다, 어, 지금 두 배 많이, 어, 체결되면서 계속 이제 수급의 어떤 안 좋은 부분들을 계속 좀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번 주에는 이제 어, 볼린저 밴드 하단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어, 오일선 그리고 이제 이십일선 이 삼만 원대 라인 정도의 어떤 반등세가 나오는지 여부가 일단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박스권 하단에서는 여전히 반등이 나왔습니다만 반등이 강하게 일어나는, 그러니까 이제 시월 달에 나름 이제 강하게 좀 반등세가 일어났던 이 흐름들을 어, 그 뒤에 이어가지 못했는데요. 자, 이번에도 이 부분을 다시 어, 거래량을 동반시키면서 반등세 흐름이 나타나는지 여부가 중요하니까 이 부분 좀 참조하시면서 흐름 판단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